남성 질환에 대해서 질문할까 하는데요. 겨울이 되면 전립선 비대증을 앓는 중년 남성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조금씩 중년이 되다 보니까 전립선 비대증이 뭔지, 어떤 걸 조심해야 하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아무래도 겨울철에 중년 남성들이 흔히 겪는 질환 중에 하나이지만 겨울에 발병률이 증대되는 것은 아니고요. 겨울철에 화장실을 더 많이 가게 되기 때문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40대 이후에는 40%, 50대는 50%, 60대는 60%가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그럼 90대는 어떨까요? 대략 90% 정도입니다. 이렇게 흔한 질환임에도 불구하고요, 이를 부끄러운 질환으로 여겨서 치료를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연치유가 어렵고 시간이 지나면 증상이 더 악화되기 때문에 빠른 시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중년 이후에 남성 건강과 아주 밀접한 전립선 비대증, 오늘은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서, 그리고 앓고 계신 분들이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요, 지난해 전립선 비대증으로 의료기관을 찾은 환자는 약 130만 정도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 환자 중 50세 이상 전립선 비대증 환자의 수가 126만 명이라고 하니까 전체 환자의 약 96%가 중년 남성이라는 뜻이죠. 전립선은 엄지손가락 정도 크기의 밤톨 모양의 소변이 지나가는 요도를 감싸고 있습니다. 전립선 하니까 무슨 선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여기서 선은 샘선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곳들은 무엇인가 샘처럼 분비가 된다라는 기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전립선의 위치를 좀 살펴보면은요, 위에 파랗게 물이 보이시잖아요. 그 부위가 바로 방광이라고 하는 거고 오줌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 밑에 밤톨 마냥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바로 전립선이라고 하는 부분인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물 밑에 실처럼 관이 하나 보이시잖아요. 그게 바로 요도관이라고 하는 겁니다. 고여있던 오줌이 나오는 자리가 바로 전립선을 지나서 나오는 거고요. 그 옆에 약간 Y자 모양으로 또 하나 선이 보이시잖아요. 밑으로 쭉 연결돼서 고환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고환에서 만들어진 정자와 정액이 이렇게 정관을 타고 쭉 올라와서 전립선을 지나서 요도를 통해 가지고 사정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전립선을 보시면 Y자로 되어 있잖아요. 소변이 나오는 길과 정액이 나오는 길이 나중에는 합쳐지는 그 부위가 바로 뭐냐면 전립선이라고 하는 부위입니다. 전립선의 기능은 고환에서 생성된 정자가 몸 밖으로 배출될 때 전립선을 지나게 되는데요. 이때 정액의 액체 성분의 양을 증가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즉, 정액의 약 30% 정도를 담당하는 것이죠. 전립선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방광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지만 방광의 역할과는 전혀 관계는 없습니다.
오히려 정액의 수송을 돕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소변 배출에 방해가 되는데요. 그 이유는 정액이 나올 때는 발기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소변이 나오지 못하고요. 반대로 소변을 보는 동안에는 정액이 나오지 못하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드리자면 우리 철길에서 갈림길이 있잖아요. 기차가 한쪽으로 가면 이쪽으로는 못 가게 되고 또 선로를 이렇게 바꾸면 기차가 이쪽으로만 가고 이쪽으로 못 가게 돼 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전립선도 딱 이렇게 Y자로 돼 있어서 소변이 나올 때는 정액이 못 나오게 돼 있고요. 정액이 나올 때는 소변이 나오지 못하도록 구조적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그야 당연한 것이 정액이랑 소변이랑 섞여서 나오는 것은 좀 그렇잖아요. 정액이 분출되려면 사정이 이루어져야 하고요. 사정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발기가 된 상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아주 중요한데요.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사정관이 이렇게 좁아져서 사정이 되기 어렵기 때문에 발기가 의미가 없어져서 발기부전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소변 배출도 어려워지기 때문에 방광염이라든지 요도염을 비롯하여서 전립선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전립선염이나 비대증이 있을 때 배뇨장애, 빈뇨라든지 잔뇨감이 동시에 발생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잘 관리되지 않으면 소변을 전혀 보지 못하고 배가 빵빵해져서 안절부절해지는 급성 요폐 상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급성 요폐가 오게 되면은요, 방광이 상하게 되고요. 스스로 소변을 볼 수가 없게 되어서 평생 소변줄을 끼고 살아야 하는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게 됩니다. 소변줄을 끼게 되면은요, 감염이라든지 결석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이런 일은 일어나기 전에 미리 관리하시는 게 아주 중요하겠죠.
전립선 비대증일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많은데요. 대표적인 것이 오래 앉아있지 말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남성 호르몬이 나이가 많이 들어감에 따라서 변질되게 되어서 나타나는 것이지 앉아있다고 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남성 호르몬이 5알파 리덕타제라고 하는 효소에 의해서 DHT로 변환이 되고요. DHT가 전립선을 비대하게 하고 호르몬성 탈모를 진행시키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대책이 필요한 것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일리는 있지만요, 직접적인 내용은 아니라는 사실이죠. 아무래도 오래 앉아 있다 보면 혈액순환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오래 앉아 있다고 해서 모두가 전립선이 비대해지거나 악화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효소의 활성을 방해해서 DHT가 만들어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것이 바로 쏘팔메토라고 하는 성분입니다. 소변이 콸콸콸 이렇게 한다거나 시원하게 볼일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으로 남성 전립선 관리에 필요하다고 선전하는 제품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쏘팔메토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성 호르몬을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으로 변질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전립선이 비대해지지 않도록 관리해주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다른 오해가 있는데요. 요즘 건강을 위해서 자전거들 많이들 타시잖아요. 동호회도 많던데 이렇게 자전거를 타게 되면 전립선이 비대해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 내용도 사실은 좀 잘못 알려진 내용들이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아니라 전립선 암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장시간 안장에 앉아서 고환의 전립선이 자극되기 때문에 열도 발생하게 되고요. 일반인에 비해서 전립선암이나 고환암이 발생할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전립선 비대증은 오히려 온열요법을 통해서 치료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내용에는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전립선 건강을 위해서 지켜야 될 몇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오래 앉아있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혈액순환에 있습니다. 전립선이 위치한 하복강은 아랫배에 위치해 있는데요. 우리 몸에서 혈액순환이 가장 어려운 곳 중에 하나이죠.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중에 치질 환자가 많은 이유도요. 항문 주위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대동맥을 통해 가지고 전달되어지는데 위장, 소장, 대장을 지나면서 영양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제거한 후에 하나로 모여서 모두 간 문맥이라고 하는 혈관을 통해 가지고 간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간은 위치상으로 위장, 소장, 대장보다 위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혈액의 정체가 생기기가 아주 쉽습니다. 간에서 가장 먼 곳인 항문 주변과 전립선 주변에 혈액 정체가 일어나기가 쉬워지는 것입니다. 간 기능에 이상이 있으신 분들이 복부 팽만감이라든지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대장질환이 많은 이유도 바로 다 이런 내용과 연관이 있기 때문이죠. 전립선도 마찬가지로 혈액순환이 나빠지게 되면은요, 전립선 염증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영양 공급이 잘 되지 않는 것은 물론 노폐물 제거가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혈액의 정체라든지 저산소 환경이 형성됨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립선으로 오가는 혈액순환이 아주 중요한데요. 하루 종일 앉아있는 직업이라거나 움직이는 것을 싫어한다든지 운동을 하지 않으신다면 전립선 건강에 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전립선 혈액순환을 살리기 위해서 해야 될 중요한 것은요, 두말할 것도 없이 운동이죠. 특별한 운동이 아니더라도요, 오래 앉아서 생활을 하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만으로도 아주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전립선을 살리기 위해서 하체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스쿼트라든지 등산이라든지 달리기, 하체를 단련할 수 있는 운동을 하시는 것들을 적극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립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감기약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코감기약이나 콧물약 성분 중에 일부 성분이 전립선을 일시적으로 붓게 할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소변이 나오는 방광 입구를 조여주는 작용을 하게 되고요. 심한 경우에는 소변이 전혀 나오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감기약을 짓기 전에 의사 선생님이나 약사 선생님께 전립선 약을 먹고 있다거나 아니면 전립선 비대증이 있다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 약을 처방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라든지 과도한 음주도 전립선을 자극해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이외에도 소변을 오래 참는다거나 하는 습관은 가지지 않는 것이 좋고요. 전립선 비대증은 고혈압이라든지 당뇨처럼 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잘 관리하시고 치료하시면 얼마든지 건강한 상태로 돌아갈 수가 있는 질환이거든요. 하체 단련 열심히 하시고요. 카페인 음료 피하시고 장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강황이라든지 부추 같은 것들을 잘 챙겨 드시고 뭔가 하고 싶은 일에 몰두하신다거나 명상이라든지 취미생활 같은 것들을 통해서 자율신경을 좀 잘 조절해 주시면서 관리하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잘 알려지지 않고 잘 모르는 전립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알고 보면 어려운 것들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렸던 내용들 꼭 기억하시고 남성분이시라면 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하시는 것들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